반장, 반장!
응?
너 선생님께 가서 내일 5반하고 축구 결승전이니까 5교시에 축구 연습할 시간을 좀 주면 안 되겠냐고 부탁드려봤어?
아, 아까 말씀드렸는데 우리 그 수학 진도가 너무 느리다고 안 된다고 그러시네.
아, 1학기 때는 우리 반이 5반에게 져가지고 준우승해서 이번 2학기에는 반드시 이기고 싶은데 반장, 네가 다시 한번 가서 부탁드려봐. 10번 찍어 아니 넘어간 나무 없다잖아.
아, 그래 알았어. 다시 한번 선생님한테 가서 부탁드려볼게. 아, 근데 쉽진 않을 거야. 기대는 하지 마.
야, 안 되면 다시 또 부반장한테 가서 말씀드려보라고 할게. 계속 도전해보자.
아, 그래.
앞에 나온 상황극 잘 보셨나요? 그럼 지금부터 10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 라는 속담의 의미와 이 속담이 사용되는 상황을 함께 알아볼게요. 먼저 속담의 의미를 살펴보면 여러 번 계속 노력하면 안 되는 일이 없다는 뜻을 갖고 있어요. 이 속담이 사용되는 상황을 살펴보면 반장, 내가 다시 가서 선생님께 부탁드려봐. 10번 찍어 아니 넘어가는 나무 없다잖아. 등과 같이 사용할 수 있어요. 자, 그럼 지금부터 이 속담이 사용되는 상황을 친구와 함께 상황극으로 표현해 볼까요?